아, 진짜 팔기 싫다. 예. 빰빰빰 빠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딱 두 대뿐인 걸로 알고 있는 우핸들 일본 직수판 브이칠십 왜건입니다. 이 차의 주인공이 되실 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는 십오 회 올려놨는데 구독자 특별 할인가 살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인 할증도 되고 할인도 되는데 <laughs> 네, 학연, 지연, 혈연 뭐 다 갖다 대십시오. 예. 자동차를 사랑한다면 당신의 소중한 자동차에 최고의 보약 먹이십시오. 세계 최고의 연료 첨가제 검아웃입니다. 휘발유도 디젤도 검아웃입니다. 모두 답은 검아웃이다. 믿고 쓰십시오. 강력 추천드립니다. 넣을 때는 대충 팍팍, 털기는 국룰. 이게 맞는 거야. 검아웃 사용법, 주유 전에 넣으십시오. 기름 한번 다 쓰고 다음 주유 때, 다음 주유 때 써도 괜찮다. 믿고 써라. 자, 안녕하십니까. 데저트이글입니다. 장마 기간입니다. 무더운 장마라서 밖에서는 촬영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에서 찍고 있습니다. 정말 팔기 싫은 차였는데 내놓게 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에다가 제가 올려놨죠. 근데 좀 영상으로 좀 자세하게 왜건의 가치, 이 정말 레어한 브이칠십, 우리나라에 정식 발매도 안 된 이 브이칠십을 좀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중고차 판매하는 영상인데 한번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디펜더 일일공을 가져오면서 오토바이까지 보유한 차량이 열 대가 넘습니다. 그래서 차를 조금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한 두 달 전에 뭐 결혼식도 있었고 이래저래 뭐 일이 많아가지고 팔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브이칠십 한번 제가 매물 설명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왜건입니다. 루프 박스가 있으면은, 근데 높은 에스유브이들은 이게 높아가지고 원래는 에스유브이면은 이렇게 밟고 올라가야 돼. 막 밟고 올라가가지고 열어가지고 막 찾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차가 워낙 낮다 보니까 짐에 접근하는 난이도가 상당히 쉽다. 그래서 이런 루프 박스는 제가 가로바까지는 지금 별매입니다. 네, 별매고요. 이 차가 이천구 년에 일본에서 직수입으로 온 차입니다. 그래서 문을 열어보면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일본에서 차검을 받았던 역사가 있고, 이삿짐으로 건너온 다음에 한 두 명인가 세 명 정도 주인이 바뀌어서 잘 타다가 마지막 차주가 이제 하다가 관리를 안 하고 놨어. 그러니까 냉각수나 이런 거 질질 새는 상태로 차 딜러분들 분도 차에 대한 지식이나 이런 것들이 정비에 대한 노하우나 차에 대한 이해도는 없으신 분이었어요. 아, 그 상태로 제가 케이티엑스 타고 가서 사오죠. 그 영상이 그대로 다 지금 잘 보존돼 있습니다. 어, 이 브이칠십 같은 경우에는 정식 발매를 안 했습니다. 세단이랑 에스유브이의 사이에 있는 크로스오버란 버전이, 버전이 만들어져서 엑스씨 칠십이라는 버전으로는 출시를 했는데 그것도 공교롭게도 디젤만 나왔어. 근데 이 차는 가솔린 오 기통 휘발유입니다. 제가 브이오십 판매를 했어요. 얼마 전에 삼백구십만 원 주고 사가지고 뭐 차값 정도 들었죠. 그래서 구독자분께, 분한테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에 판매를 했는데 그 차도 오 기통이었지만 오 기통 가솔린이지만 이 점 오 엔에이였고 그건 정발을 우리나라에 했던 차인데 이 브이칠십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터보차저가 걸려 있어서 어, 저 고속주행이나 이런 거 할 때 확실히 출력이 한 이백 마력 초반 정도, 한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 마력 정도 나오는데 몰아보면은 야, 역시 브이오십보다 넉넉한 출력을 엑셀만 가져가 봐도 정말로 깔끔한 출력을 보여주면서 이런 뭐 캠핑 다니고 출퇴근 데일리 카로서는 무리 없는 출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 차를 어떻게 사게 됐냐면 캠핑하다가 에스케이엔카의 브이칠십 삼 세대가 떴다길래 어, 바로, 바로 다음날 달려갔습니다. 확인된 바로는 제가 블로그에 올렸는데 도, 똑같은 연식의 일본 우엔들이 한 대 더 있습니다. 그분, 그 오너분께서 반갑다고 서로 인사를 하는 그런, 예, 여담으로 지금 해드린 얘기였고요. 정말 개체수가 별로 없는 차기도 하고, 자, 직수입차나 역수, 그 병행수입차들에 대해서는 에이에스나 이런 거 걱정하실 텐데 이 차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좀 없는 게 볼보 에스 팔십, 에스 팔십 베이스로 만든 차입니다. 그래서 에스 팔십이랑 대부분의 부품이 호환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볼보 센터나 이런 데서 정, 이게 부품 구해가지고 계속 메인터넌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어떤 너무 기초적인 질문을 하실 분들이라면은 사실 이런 정도의 자동차를 유지하는 데는 조금 이슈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또 그거는 하나 분명히, 분명하게 하고 싶고, 자, 그리고 제가 이 차에다가 뭐 했냐?
이것도 영상으로 남아있죠. 예, 비비에스 알지알 정품 휠. 이게 피씨디 일일사나 그 대중적인 피씨디 홀 사이즈였으면은 상당히 비쌌을 텐데 볼보 전용 피씨디이기 때문에 좀 가격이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어, 휠 도색하고 타이어도 신품으로 올리고, 그런데 뭐 돈으로 따지면 거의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넣었다고 할 수 있고, alignment 같은 것도 전부 다 수정해서 봐놨습니다. 일단 차 사면 저는 거의 타이어는 어지간하면 다 바꾸는 거고, 원래 순정 휠도 보관돼 있어요. 휠, 순정 휠 타이어 십육 인치도 있으니까 만약 구매하시는 분 있으면은 같이 넣어 드릴 거고요, 원하신다면은. 그래서 십칠 인치 up을 했고, 휠이 아주 제가 지금 추구했던 이 방향, 이 검정색 바디에 검정색 루프 박스에 완전 블랙 색깔이 아니에요. 완전 블랙 색깔이 아니고 햇빛을 받으면은 약간 펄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all black은 아니고 어, 도장면 상태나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단 리어 범퍼에 살짝 주차 테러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이슈가 있다. 그래서 터진 범퍼를 고쳤습니다. 자, 브이칠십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실내 공간입니다. 자, 브이칠십의 최대 장점, 전동 트렁크입니다. 그 키로도 열 수 있고, 누르면은 전동 트렁크. 아, 이거 좀 진짜 무시 못해요. 그리고 여기는 저도 많이 안 열어봤는데 여기 숨은 공간이 있는데, 어, 여기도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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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바가 있고, 짐 묶는 그물, 여기 위에다가 걸치는 구조물은 지금 제가 그, 저 사무실에다 갖다 놨고요. 야, 이 정도 넓이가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려면은 캠핑 폴딩 박스예요. 느낌. 자, 제가 캠핑할 때 쓰는 도메틱 씨에프엑스 냉장고인데, 냉장고 들어갔을 때, 네. 이게 디펜더보다 이 차가 적재량이 더 많이 나와요. 이게 삼 열까지 다 민 상태에서 한 천육백 리터 정도의 적재 공간이 나오고, 짐 내리고 부리기에도 너무 쉽고, 네. 차박이 충분히 가능하다. 와, 제 키가 백팔십칠인데 평탄화를 안 하고 그냥 시트만 눕혀도 여기다가 패널만 하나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파워 뱅크에다가 어 저기 에어컨, 실내 에어컨 조그만 거 넣고 다니면은 시동 안 건 상태에서도 기가 막힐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렇게도 되고, 긴 짐이 여기 하나에 들어가면서, 네, 이렇게도 가능하고, 네, 그리고 자, 반대도 되죠. 반대도. 진짜 시트 가죽 상태 너무 좋아요. 이 열은 사람이 거의 안 앉아서. 길다란 짐 같은 것들 여기다가 넣을 수 있고, 네. 짐도 많이 안 실었나 봐. 여기 카펫 상태가 되게 깨끗해요. 네. 트렁크를 열고 이 열 살려놓은 상태에서의 짐 공간.
보여드릴게요. 차가 제가 스포츠카도 막 참 좋아하고 그러지만 스탠바이미고 이렇게 넣고 자, 대충 테트리스 한 거야. 이 위에 더 올릴 수 있어요. 왜건 이런 게 좋아. 지금 엄청 실립니다. 그래서 다섯 명 탄 상, 탄 상태에서도 엄청난 적재력. 트렁크 공간은 한 오백육십 리터 정도 될 거예요. 네. 그리고 볼보가 정말 시트는 진짜 잘 만들어요. 여기 팔걸이에 컵홀더, 등받이 눕힌 각도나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legroom도 상당히 많이 확보되고, 이게 에스 팔십 기반이기 때문에 거의 뭐 기함에 가까운 세단 라인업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좋은 거고, 네. 보시다시피 이 안에도 이런 데 보면은 저도 담배를 피지만 차 안에서는 담배를 안 피웠습니다. 네. 자, 센터 실내입니다. 후방 카메라는 신품으로 작업을 했는데 이 모니터가 이상이 있는지 제가 아직 바빠서 못 갔는데 뭐 이 부분은 감안을 해주시고요. 제가 막 해결을 할 수도 있는데, 네, 저기 좀 하남 근데 송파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지금 이거 하나 안 나오는 거 빼고는 전부 다 잘 작동이 되고요. 이거 소개할 때는 안 됐는데 그것도 제가 또 못 견뎌. 후방 카메라도 고쳤다. 일발 시동 잘 걸리고, 네, 실내 디자인은 저는 이렇게 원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없던 시절 그런 시기에 거의 끝물이라고 할 수 있는 이천구 년에 나온 브이칠십 삼 세대의 이 디자인이 너무 고풍스럽고 심플하고 멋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계기판 같은데 너무 표시되는 게 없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조금 심심하긴 합니다. 네. 어떤 수온이나 유온 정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계기판 클러스터는 정말 두 개 깔끔하게 킬로미터 알피엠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일본판이라서 영문 선택이 안 됩니다. 정말 갈라파고스의 나라라서, 네. 네, 일본 계기판이고, 네. 그리고 오토미션이고, 네. 외국에는 삼 점 이 육 기통도 있고 수동 변속기도 고를 수 있는데 그게 브이칠십부터 삼 세대 정도부터는 거의 수동 변속기 선택이 없긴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우핸들 자동차라고 겁먹지 마십시오. 네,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대한민국에서 우핸들 자동차 운전은 정말 재밌습니다. 타고 내리기 편하고 저한테 우핸들 자동차 운전은 축복이자 재미였습니다. 브이오십도 훌륭한 차고 가격적 메리트가 있어서 산 차지만 더 넓어, 차가. 네. 차 폭이 넓다 보니까 앉았을 때 아, 정말 앉으신 분들이 후열도 그렇고 편안하다고 느껴주셨고, 그러면서 차 크기에 비해 출력도 안 모자라고 그런 부분들이 좀 인상 깊었고, 실내 트림이나 이런 것들 상태 같은 것들 되게 좋아요. 제가 또 관리를 그래도 나쁘지 않게 했고 애초에 차를 샀을 때 관리 상태가 괜찮았습니다. 네. 자, 이 공간이 너 차 사고서 <laughs> 며칠 동안 알아차리지 못했던 수, 이제 수납 공간. 그리고 오토 에어컨 달려 있고요. 그리고 씨디 플레이어 있습니다. 요새 씨디 플레이어 잘 안 쓰시겠지만 공조기, 에어컨 가스 제가 또 신경 써서 잘 넣어놨고요. 네. 전조등이나 이런 전장 같은 것들 잘 나오고, 네. 열선 시트도 잘 확인되는 거, 제가 이 차를 겨울에 샀거든요. 잘 나오는 것도 확인을 했고, 특별하게 이상이 있거나 뭐 전동 시트의 모든 일열 같은데 전동 시트 전부 다 작동 잘 되는 상태입니다. 자, 오 기통 과급 터보 엔진입니다. 사 기통과 육 기통 사이에 이 오 실린더 자동차가 주는 특별한 질감의 어떤 이점이라든지 되게 즐거워요. 터보가 달려 있습니다. 저압 터보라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그렇게 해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는 오히려 연비가 더 적은 알피엠으로 다닐 수 있다 보니까 네, 연비가 꽤, 꽤 괜찮게 나왔던 것 같고, 당연히 십 킬로미터 퍼 리터 이상 나옵니다. 그리고 일반유를 넣어도 달릴 수 있으나 차를 정말 아끼는 사람, 이 차 살 정도라면은 뭐 고급 휘발유 뭐 리터당 몇백 원 차이에 그렇게 뭐 오락가락 하는 사람은 아닐 거라는 마-, 제가 예상이 들거든요. 저는 고급유를 거의 주로 넣으면서 타, 다녔고 일반유 넣고 돌린 적도 있었습니다. 회전수를 그렇게 무리하게 끌어쓰지만 않는다면은 네, 과급차에는 일단 옥탄가가 되게 중요하니까요. 자, 이 차에 제가 뭐 했냐면은 일단 처음에 샀을 때 냉각수가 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라디에이터 신품으로 바꾸고 완전히 냉각수 라인 일체 전부 다 새 걸로 교체했습니다. 제가 만지는 이런데 물라인 같은 데들 너무 오래되니까 십사 년 정도 되니까 바스라지더라고요. 이런데 완전히 새 걸로 바꿨고, 그래서 파워펌프도 바꾸고, 네, 파워오일도 당연히 바꿨고, 그리고 엔진오일도 제가 아마 영상 다 있어요. 레드라인에 오더블유 삼십 집어넣고, 그리고 냉각수에다가 레드라인 워터 웨터 첨가제도 넣고, 그리고 점화 코일이랑 점화 플러그 전부 다 다섯 개. 차를 떠보면은 볼보 엔진들이 오일팬 쪽 하단 누유는 진짜 없더라고요. 진짜 뽀송뽀송하더라고요. 브이 육십 때도 그랬고 브이 칠십도 그랬고, 아, 차 샀을 때 성능보증보험이 있긴 했지만 어, 진짜로 미세 누유가 없는 건가? 한 천 킬로미터, 이천 킬로미터 타고 나서 점검 일자가 도래했을 때 갔더니 어, 그대로. 네. 그래서 볼보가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속을 덜 네, 썩었던 차 같고, 어, 이제 이런 그런 자료나 히스토리도 공유 드릴 거고, 그리고 영상으로 남겨놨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얘기했던 것들 유튜브 영상으로 브이 칠십 왜건 복원기 이거 시리즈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이 차를 팔게 된 결정을 했다라는 게. 저는 이런 말을 좋아하거든요. 아쉬움이 있-, 있는 끝이어야 된다. 다 들고 있으려면 사실 욕심이긴 합니다. 네, 저가, 제가 정말 팔기 싫어서 샀지만 어, 아무래도 캠핑 갈 때 디펜더랑 이거랑 고민하게 되면은 디펜더를 그래도 이제 조금 더 <laughs> 힘들게 사는 길을 택하지 않을까 그렇게 싶어요. 개인 매물에 대한 가격 책정에 대해서 족같은 댓글을 다는, 예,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보통 인생 안 풀려서 이런 거 살 엄두도 못 내는 애들이다. 네. 가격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학연, 지연, 아니면은 뭐 찐 구독자다. 네. 멤버십 구독 막 한 십이 개월 했다.
시원하게 빼드립니다. 차 팔 때 사람 봅니다. 차별하는 게 아니라 어떤 애정이나 차에 대한 사랑, 열정, 지식도 저는 어느 정도는 보는 것 같습니다. 가끔씩 카미팅이나 뭐 이런 거 할 때도 만나면서 소통하면서 이 차를 활용한 어떤 카라이프를 저와도 공유하고 즐겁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그런 거 잘 못한다 그러셔도 한번 진지하게 연락 주십시오. 지금 솔직히 인스타그램에 쓰고 나서 디엠으로 어, 너무 좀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연락들, 네, 뻔하죠. 개인 할부 안 되나요? 진짜로 있었어요. <laughs> 개인 할부 안 되나요? 네, 뭐 정말 너무 기초적인 질문, 네, 뭐 그다음 무리한 요구, 네, 무리한 네고, 그냥 성의 없게 정말 띡 팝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방치해둘 수도 있었지만 너무나 제가 아끼는 차고 아끼지 않는 차에 이렇게 신품 타이어 끼우고 막 저는 진짜 팔기 전에 다 막 한두 달밖에 타이어 못 쓰고 다 파, 팔게 되네. 그리고 십육만 이천이백 킬로미터대입니다. 십만 마일 조금 넘었다라고 볼 수 있고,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착검했을 때 일본에서 육만 삼천, 이천십사 년에 칠만 삼천 이 기록이 스티커에 붙어 있고, 전차주분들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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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면서 십육만 킬로미터, 그리고 특별하게 큰 사고는 없었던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제가 차 샀을 때도 거의 무사고 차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이었다라고. 네. 오토 캠핑 다니고 싶으신 분, 엄청난 적재력. 제 디펜더보다 많이 실립니다. 지엘케이랑 뭐 비교가 안 됩니다. 자녀가 있거나 혹은 부모님 모시고 다니거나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싶으신 분, 혼자나 두 명 정도면은 이 차는 너무나 과분한 적재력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차박에도 대응이 되는 엄청난 풀 사이즈 왜건, 이천만 원 미만대에다가 네, 이런 가치를 다 가지고 싶으신 분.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에는 발매되지 않은 한정판이다. 브이칠십 왜건은 들어오지 않았다. 그리고 왜건의 가치는 언젠가 올라간다. 이 차 오 년, 십 년, 십오 년 잘 유지하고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레어가 됩니다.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는 일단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천삼백오십 스타트죠. 네. 사실 이 차의 이 루프 박스가 이 초밥을 얹은 게 저의 제가 추구했던 완성적인 간지였어요. 근데 이게 필요 없다. 그럼 말씀하십시오. 저는 이게 필요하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거 포함한 가격은 별도로 협의하시고, 그리고 마누라 부모님 허락은 맡아오시고, 네, 그런 분들, 예, 아예 말을 꺼내지 마세요. 네. 브이오십이 한 이 정도에서 차가 끝나거든요. 이, 이만한 차이가 정말 무시 못해, 이게. 네. 테일라이트, 테일게이트 정말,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한번 터진 데 있어. 예, 여기. 이거 좀 감안해줘야 된다. 살짝 누가 치고 와가지고, 예, 그런 부분이 있고, 네. 그래서 터진 범퍼를 고쳤습니다.
스티커. 아, 리얼 맥코이 이거 비싼 스티커인데 제가 일본 가서 사온 거라. DesertEagle 한정판 스티커. 떼고 싶으면 떼, 떼도 되고 차 주인이 바뀌면 주인 맘이지. 네. 아, 진짜 팔기 싫다. 네. 팔기 싫다. 재밌게 보셨다면 조댓구 많은 연락 주십시오. 댓글 뭐 이거 보시고 이 영상은 그냥 단순 판매글이 아니라 어 그냥 브이칠십을 조금 알아보는 그런 느낌의 영상. 뭐 내일 팔릴 수도 있고 뭐 좀 천천히 팔릴 수도 있잖아요. 네, 어 브이칠십 리뷰를 이제 주행 관점에서 그런 영상 하나 찍는 걸로 아마 제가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빰빰빰 빠밤. 쿠키 영상인데요. 아, 진짜 잘, 콩피디가 잘 만들었는데 편집을 팔기 싫어졌어 갑자기.
에이씨.
진, 진심으로. 아니, 영상은 올릴 거야. 아니, 이렇게 안 팔 거, 아니, 팔기 싫어졌다고 영상을 안 올릴 건 아닌데, 아, 제가 차를 판매합니다 영상을 올리고 그날도 이 차를 타고 퇴근하는데 아, 팔기 싫더라고. 어. 아, 그렇다고 영상 보시고 막 연락이 진지하게 오면은 대화를 안 하겠다는 건 아니고. 왜, 뭐라고요?
경매합시다.
경매, <laughs> 아이, 또 어떻게 해서. 게임 아이템도 아니고.
가격 부르세요. 상품화 작업 완료.
예, 상품, <laughs> 상품화 작업 완료!
근데 왜 안 팔아요?
아, 얘 또. 아.
이거 몸값 올리려고 괜히 수쓰는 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진짜. 진짜 아니야. 어. 오늘도 이거 타야지.